안녕하세요, 조동아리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헝그리샤크 에볼루션. 지금 헝그리패스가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번 헝그리패스는 유료 프리미엄 패스는 사실 필요가 없고요. 방탄조끼, 그 다음 그 외에는 돈이나 gem 정도 주는데, gem 적어 얻겠다고 저 비싼 현질을 하실 필요는 없고, 방탄조끼는 일회성 아이템입니다. 이거 그냥 상점에서 팔죠. 기뢰 폭발로부터 보호를 받는 개당 100개 살 수 있는, 100골드로 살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. 근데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. 이게 메갈로돈까지만 먹을 수 있는 아이템이거든요. 그러니까 메갈로돈까지만 착용을 할 수 있고 그 이상부터는 착용이 아예 불가능한 아이템입니다. 어쨌든 게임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게임을 하시다 보면은 코인, 무슨 토큰이 둥둥둥 떠다니는데 별 모양을 가진 토큰, 그거를 모아서 쟤네들을 잠금 해제한 다음에 얻는 그런 시스템이죠. 여기 지금 보이시죠? 별 모양의 토큰들을 모아서 많이 토큰을 모아서 마지막 보상까지 받으시면 됩니다. 뭔데 이 토큰을 모아가지고 얻을 수 있는 아이템 중에 다른 건 별거 없고, 그냥 무료로 얻을 수 있는 그 아이템 중에 모자 있죠. 모자, 혁명 모자. 그 혁명 모자를 얻기 위해서 거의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 외에는 자잘자잘하게 gem 모으는 거죠. 돈이야 굳이 저 헝그리 패스로 모으실 필요 없고, 그래서 헝그리 패스로 모을 수 있는 골드는 엄청나게 좀 소량이거든요. 결국엔 이제 소량의 gem과 저 혁명 모자를 얻기 위해 플레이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저 혁명 모자는 또 금방 얻더라고요. 또 하필이면 무료라서 굳이 현질로 더 비싼 아까 프리미엄 패스를 하지 않아도 그냥 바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요번 헝그리 패스는 현질하지 마시고 그냥 조금 노가다 하신다고 생각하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요거 한 판 하면은 저 혁명 모자를 얻을 수 있어서 어떤 성능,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저도 없어가지고 아직 모르거든요. 일단 그러면 열심히 토큰을 모아야겠죠. 자, 또 토큰 또 하나 먹었고, 약간 이런 노가다성 토큰 모으기 할 때는 전 요 레오를 좀 애용하거든요. 일단 먹는 범위가 엄청나게 사기적으로 넓기 때문에 쉽게 쉽게 토큰을 모을 수 있고, 좀 단점이 있다면 좀 느린 게 흠인데, 그러니까 속도를 올리거나 아니면 저 부스터 속도를 올려주는 아이템이나 장신구, 아니면 아기사자, 상어, 아기상어 같은 걸 끼고 하시면 이렇게 좀 빨리빨리 움직이면서 빨리 토큰을 모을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요걸 애용하고, 그 외에는 스내피경을 이용할 때도 있고요. 스내피경은 원체 빠르기 때문에, 근데 먹는 범위가 좀 좁죠. 그래서 레오를 조금 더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. 다 모았나? 혁명모자를 받을 수 있을 만큼 모은 것 같기도 한데 혹시 모르니까 조금 더 돌아다녀 볼게요. 이렇게 잼도 은근히 잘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처음에 플레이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떤 대회 이런 거 아니고 돈 모으는 거 아니면 막 길게 플레이 하실 필요 없고 잠깐 잠깐 이렇게 해가지고 잼은 좀 게임 시작한 초반에 많이 나오고 그다음부터 안 나오더라고요. 그러면 요렇게까지 하고, 자, 이제 헝그리패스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혁명모자 받을 수 있죠? 저 1000골드 받고 혁명모자. 자, 혁명모자는 어떤 능력이 있는가? 모양은 좀 별로네요. 착용하고 있는 모양이. 아, 포인트 25%. 포인트 25%를 주네요. 포인트를 주는 모자 중에서 상당히 높은 편이니까 쓸만한 것 같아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